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패러다임이 이제 많이 바뀌었죠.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국가 쪽이 이제 이런 그 아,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잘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였는데 올해 일월에 이티에프가 터지고 그리고 아예 미국 어, 새로운 정부가 대놓고 코인을 밀고 있잖아요. 그리고 비트코인을 보유하면서 이제 우리의 그 전략자산으로 삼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국가들 쪽에서 좀 많이 그 수요가 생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미국이 그런 거를 하는 거를 보고 딴 나라들이 안 따라 할 가능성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엘살바도르 같은 나라도 굉장히 작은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사 년 전부터 비트코인을 정식 화폐로 채택을 해가지고 지금 하루에 한 개씩 사 모으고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번 돈이 벌써 삼억 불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천억 원 이상 이미 벌었거든요. 그 조그만 나라에서. 그럼 보면은 딴 나라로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 저거 우리도 하자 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사실 그 국채가 지금 팽창하는 문제에 거기에 지금 소속 안 되는 국가가 없거든요. 지금 사실 전 세계적으로 모든 정부들이 대책 없이 부채를 찍고 있잖아요. 사실 그게 이제 어떻게 어 우리가 갚을 수 있는지 지금 전혀 좀 대책이 없는 거고, 사실 한번 승부수를 날릴 때가 사실 되었죠. 왜냐면은 국채를 갚으려면은 이제 국가가 돈을 덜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또 안 돼요. 왜냐면은 돈을 그때까지 국가에서 받은 사람 찡찡거릴 거 아니에요. 근데 야, 우리 돈 줘, 돈 줘 하면서 이씨 돈 안 줘? 그럼 너 안 뽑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방법이 지출을 줄이는 건 거의 불가능하니까 어디선가 자산을 이제 혹 늘려가지고 그걸로 부채를 갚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 할 게 사실 코인 말고 뭐가 있냐 이거죠, 지금 사실. 그러니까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기업 쪽에서도 수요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요즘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엄청 비트코인을 사들이고 있는데 사실 지금 사 차 반감기 후에 일 년에 비트코인 공급량이 십육만 사천 개밖에 안 됩니다. 근데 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한 개 기업이 매년 그거 이상을 사들이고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사실 하는 게 사 년 전부터 비트코인, 돈 생기면 비트코인 사기, 그걸로 또 이제 채권 발행해가지고 또 비트코인 사기, 또 비트코인 사기, 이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데 주가가 지금 삼십 배 올랐거든요. 이제 그 사 년 동안에. 딴 기업들 눈치를 챘죠. 아, 저게 돈이 되는구나. 어, 저거 좋은데? 해가지고 이제 다른 기업들이 이제 동참하고 있죠. 메타플래닛이라든지 뭐 셈블라라든지 마라라든지. 근데 이런 기업들이 분명히 늘어날 거거든요. 그럼 결론적으로 국가 그리고 기업 차원에서 어마어마한 수요가 발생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거는 지금 이, 열, 지금 비트코인 이 시기가 구십 년대 말 인터넷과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구십구 년에 인터넷 유저가 전 세계적으로 이억 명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비트코인 유저가 이억 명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천오 년까지, 그러니까 육 년 동안에 인터넷 유저가 이억 명에서 십이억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여섯 배가 늘어났는데, 자, 근데 그때 인터넷에서 투자한 사람 돈을 벌었느냐? 네, 못 벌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인터넷이라는 게 커지는 거 누구나 다 보이기 때문에 정말 오만 가지 기업들이 다 점프해가지고 나도 인터넷 사업에서 돈 벌래, 돈 벌래, 돈 벌래 해가지고 스타트업들이 무지하게 들어왔는데 그 오만 개 중에서 사만 구천구백구십 개는 망하고 한 열 개가 살아남았거든요. 그 중에서. 그러면은 그 열 개 투자한 투자해서 돈을 벌었지만 나머지 사만 구천구백구십 개 투자한 사람들 다 망했거든요. 그거. 근데 비트코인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죠. 비트코인은 공급이 제한되어 있다.
그러니까 아무리 수요가 많이 발생해도 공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요가 폭등하고 공급이 제한되지 않는 자산은 어, 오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도 당연히 버블이 발생할 겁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수요가 공급을 앞지르는 거는 일단 펀더멘탈만 봐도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보통은 가격이 급격히가 오르게 되면은 이제 펀더멘탈보다도 가격이 더 많이 오르게 어, 되죠. 그래서 이번에도 분명히 버블이 한번 왔다가 그게 꺼지는 구간이 또 생길 건데, 그 꺼지는 구간은 보통 사 년에 한 번 정도 옵니다. 이것도 반감기랑 연관이 있긴 한데, 그러니까 반감기로 일단 공급이 줄어버리면은 일단 가격이 오르다가 이제 근데 오를 때도 뭐 오버해서 오르다가 반감기 이 년 후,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천이십육 년이 되겠죠. 그때 이제 폭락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고점 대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